요즘에 이제 입시철이다 보니까 막 초등, 중등, 고등 이렇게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데, 지난주에 어떤 기사를 읽다가 <laughs> 안타까운 기사를 제가 읽었는데요. 어느 초등학교에서, 요즘 초등학교도 입학 추첨 같은 거 하잖아요. 그래서 입학 추첨을 하면서 일어난 일인데요. 기사가 경쟁률 높은 어느 초등학교에서 이제 탁구공으로 해서 흰 공을 뽑으면 불합격, 이 주황색 공을 뽑으면 합격. 그래서 그걸 이제 상자에 다 넣고 강당 앞에 이렇게 상자에 넣고 지원하는 학부모들, 학생들은 쭉 강당에 앉아있고 선생님들 있고 한 사람씩 접수 번호대로 와서 이렇게 뽑는데, 그래서 나와서 뽑으면 뭐 흰색 뽑는 사람도 있고 주황색 뽑는 사람도 있고 그런 순간인데, 그 다음 차례로 어떤 엄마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엄마 양쪽 손에 쌍둥이 <laughs> 아들들이 이렇게 형제가 7살짜리들이 따라와서, 그래서 아마 쌍둥이니까 같이 지원한 것 같아요. 그래서 뽑는데 먼저 형아가 와서 딱 뽑았는데 흰 공. 그러니까 7살짜리가 뭘 알겠어요? 손을 탁 해서 흰 공을 받으니까 그걸 딱 들면서 엄마를 보고 막 웃더래요. 사람들 많고 다 쳐다보니까. 근데 뭐 애가 씩 웃고 이렇게 그렇게 하면서 둘째가 이제 손을 놓고 뽑았는데, 둘째는 딱 뽑았는데 주황색 공을 뽑은 거야. 주황색. 그러니까 그거 주황색이 나오니까 엄마가 순간적으로 당황하면서 표정이 슬퍼하면서 이렇게 고개를 푹 숙이고, 또 옆에 있던 선생님들도 깜짝 놀라가지고 어떡하나 하는 표정을 짓고, 그 다음에 거기 있던 수백 명의 그 눈이 어이구 어쩌나 하고 뭐 어떡하지 하고 뭐 그런 소리가 막 웅성하는 소리가 들리니까 7살짜리들 분위기를 이제 파악한 거야. 아, 이게 뭔가 내가 지금 좋은 게 아니구나. <laughs> 근데 갑자기 걔가 막 눈물을 막 쏟으니까 엄마가 걔 손을 잡고 이제 내려가는데, 내려갔을 때 계속 울고, 네, 그랬다는 거죠. 그냥 둘이 동시에 다 이렇게 노란 걸 뽑든지, 아니면 둘 다 흰 공을 뽑으면 그냥 체념하고 안 됐으니까 같이 뭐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하는데, 이게 한 애는 <laughs> 불합격, 한 애는 합격하니까 이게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같이 보내겠다고 동생한테 포기시키면 그 아이한테 평생 상처가 될 것 같고, 부모 입장에서. 그렇다고 또 따로 보낼 수도 없고, 이게 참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난감한 상황을 만났다는 거죠. 그리고 인생 살다 보면 우리 계획대로 생각대로 일들이 잘 이렇게 풀어지지 않고 막 엉키고 그냥 엉망이 되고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지고 뭐 이런 뭐 추첨 이 정도가 아니고 이런 간단한 일이 아니고 더 복잡하고 어려운 일들을 만나가지고 정말 우리가 힘든 시간들, 때로는 절망적인 시간들을 보낼 때가 있는데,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이 바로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윗이 인생의 어려움이 많았는데 오늘 시편을 쓴 시점에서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었다. 자기 인생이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인생, 그러한 시간들을 보냈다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laughs> 이런 때를 만났잖아요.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허우적거리는 그러한 시간들을 보낼 때가 있죠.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가지고 길이 보이지 않고 절망적인 시간들을 만날 때가 있죠. 그럼 우리가 그런 시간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될까? 오늘 이 시편이 우리가 인생 살다가 그런 시간을 만났을 때 어떻게 될지를 가르쳐주는데, 오늘 말씀 보면 우리가 그렇게 기가 막힐 웅덩이 수렁에서 허우적거릴 때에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면, 그런 상황에서 상황에 그냥 침몰당하지 않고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여호와를 의지해야 된다. 여호와를 의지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시편 40편 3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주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사람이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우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 내면의 속사람이 찬양을 이렇게 흘려보내요. 사람이 너무 힘들고 절박하고 어려우면 자기도 모르게 입에서 이렇게 믿음 있는 사람은요, 찬양이 흘러나요. <laughs> 근데 다윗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찬송을 내 입에 주셨으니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이렇게 그런 절박한 상황에서 그 심령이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죠. 우리 무지개교회 성도님들은 인생의 기가 막힐 수렁과 웅덩이 같은 절박한 상황을 만났을 때에 그러한 상황에 이렇게 침몰당하지 마시고 그러한 상황에서도 여호와를 의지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절박하고 절망적인 상황에서 여호와를 의지하게 되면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오늘 성경이 우리가 그러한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여호와를 의지하면 벌어지는 일들을 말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 그러한 상황에서 벌어지는 일은 하나님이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을 돌아봐 주신다, 들어주신다는 말씀. 하나님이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신다. 시편 40편 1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하나님이 우리의 그 부르짖음을 귀를 쫑긋 세우시고 들으셨다가 그 부르짖음을 들어주셨다, 들어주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의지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부르짖음을 그냥 저버리지 않으시고 들어주신다, 이렇게 분명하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다 그렇잖아요. 출애굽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계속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귀를 쫑긋 세우시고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구원하셨다. 성경이 계속 반복해서 그런 말을 하고 있어요.
에스더 시대에 하만이라는 사람이 음모를 꾸며가지고 유대인들을 다 몰살시키는 계획을 세웠잖아요. 그리고 그 계획을 돌이키지 못하도록 왕의 인장반지를 딱 찍어서 돌이킬 수 없는 그런 확고하게 이렇게 서류를 만들어서 전국에 다 뿌려가지고 이제 죽을 시간이 한 시간 한 시간 다가오는 절망적인 상황이었는데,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 이제는 뭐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그런 순간에 금식하면서 부르짖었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대하면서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음을 들으셔서 구원하셨다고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에스더 9장 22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부자로 삼으라. 이게 바로 부림절이라는 절기에 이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임했다. 부림, 그러한 부림의 은혜가 임했다. 근데 이런 일이 우리 한국교회에서도 있었어요. 초대 한국교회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졌었는데요. 우리 한국교회에서. 한국교회 초창기에 우리 한국에서 활동하던 분 중에 도라유라는 중국 여자분이 계시는데요. 중국 여자 선교사님. 여기 왼쪽에. 그래서 이분은 원래 아버지가 중국인 목사님, 의사이면서 목사였던 분 딸인데 상하이에 살았었고, 그래서 상하이에 있는 그 의과대학을 졸업해서 그런 분이신데, 근데 이분이 의대 2년차 때 부모님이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상하이에 있던 중국인 같이 일을 하던 미국 선교사님이 이분을 양녀로 이렇게 삼으셨거든요. 그래서 캠벨이라는 분이 양녀로 삼았어요. 캠벨이라는 분은 자기 남편과 두 자식을 잃었던 선교사예요. 그래서 그분도 슬픔이 있는 분이라 이 중국 학생을 자기의 양녀로 삼아서 같이 이렇게 지냈는데, 근데 미국 선교부에서 이 캠벨에게 한국으로 가서 선교를 좀 해라 이렇게 해서 선교지가 바뀌어서 한국을 오게 돼서 이 도라유도 같이 따라온 거예요, 한국에. 그래서 이분이 지금으로 하면 그 한국은행 본점 자리에, 집이 한국은행 본점 자리고, 신세계백화점 앞에, 그 다음에 활동은 청와대 옆에 서촌, 오늘날로 서촌, 거기서 이렇게 활동하고, 이분들이 세운 학교가 배화여중고, 배화여대, 거기가 이분들이 세운 학교인데요. 네, 거기 가면 동상도 있거든요, 학교에. 근데 이분이 이 도라유가 인물도 좋고 의대도 나오고 똑똑하고 재능도 많고 하니까 그 당시에 고종의 측근이던 <laughs> 김영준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경무사라고. 오늘날에는 경찰청장쯤 되는 사람이 저 아가씨한테 결혼해달라고 계속 청혼하고 쫓아다니니까 싫다고 해도 자꾸 쫓아다니니까 너무너무 괴로워서 캠벨과 저 도라유가 상의를 해서 안 되겠다, 너는 중국으로 도망쳐 있어라 해서 이 도라유를 중국으로 보낸 거예요. 상하이를 살던. 그랬더니 김형준이라는 사람이 화가 나가지고 이게 음모를 꾸민 거야. 조선 팔도에 있는 기독교인들을 다 죽이는. 그래서 고종황제 몰래 칙서를 탁 찍어가지고 위조를 해가지고 서류를 쫙 보낸 거예요. 어느 날 어느 시에 기독교인들 다 잡아 죽여라. 그런데 이 소식을 어떻게 어떻게 선교사들이 몰래 듣고, 그래서 언더우드 알렌이 막 열심히 기도하면서 이걸 이렇게 바꾸려는 그런 걸 애를 써가지고 결국은 아슬아슬하게 앞에 꽃 서류가 무효화되는 그런 칙서를 이렇게 쫙 다시 보내가지고 똑같이 에스더 시대처럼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또 김형준은 하만처럼 교수형을 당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가 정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서 절망적이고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구원의 길이 전혀 보이지 않을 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낙심하지 않고 우리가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인생 살아가시다가 정말 힘들고 어렵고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될 때, 그러한 순간에 정말 포기하고 싶을 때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부르짖음을 들으실 줄을 믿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인생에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과 같은 그러한 절망적인 상황을 만났을 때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수렁에서 끌어올려 주시고 반석 위에 견고하게 세워주신다. 성경은 이렇게 분명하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시편 40편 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끌어올려 주시고 우리를 반석 위에 이렇게 세워주신다. 이 수렁에 빠지면 <laughs> 자기 힘으로는 올라올 수 없잖아요. 이 수렁이 계속 우리를 막 허우적거려도 계속 빠져들어가니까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죠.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레미야 시대에 이렇게 활동을 하다가 수렁에, 깊은 수렁에 이렇게 던져진 적이 있는데요. 그때도 혼자서는 못 나왔죠. 하나님께 부르짖으니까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나오죠. 우리 한번 같이 예레미야 30장 6절 말씀 38장 6절 말씀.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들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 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다. 그래서 깊은 구덩이 진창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 예레미야를 구원해 주시죠.
하나님이 왕궁의 내시였던 사람 중에 구스 사람 에벳 멜렉이라는 사람이 아주 신앙이 좋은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람 30명을 끌고 가가지고 예레미야를 이렇게 줄을 내려가지고 못을 엮어가지고 줄을 내려가지고 구원하게 해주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가지고 수렁에서 건져주신 은혜가 임했다고. 하나님은 수렁에 빠진 사람을 잘 건져주시지. 요셉도 그랬고 다니엘도 그랬고. 지난번에 독도 근처에서 우리나라 119 헬기가 이렇게 추락을 해가지고 희생이 됐잖아요. 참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는데, 근데 제가 예전에 <laughs> 이 헬기 조종에 대한 책을 좀 읽은 적이 있어요. 헬기 조종에 대한 그 책을 읽었어요. 일본 사람이 쓴 책인데, 그런데 이걸 읽으면서 제가 내 상식과 너무 다른 일이 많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 전에 비행기 조종이 어렵고 저 조그만 헬기 조종은 쉽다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그게 아니고 거꾸로더라고요. 거꾸로. 그래서 비행기 조종이 오히려 쉽고 헬기 조종이 훨씬 어렵다. 그래서 헬기 조종을 배우는 사람들은 헬기 조종 배우기 전에 먼저 비행기 조종을 배우고, 그래서 경비행기라도 이렇게 조종을 하는 걸 익숙하게 익히고 날아다니는 걸 감각을 익히고 나서, 그리고 나서 헬기 조종을 배운다는 거예요. 이게 거꾸로더라고요. 헬기 조종이 훨씬 어렵대요. 세상에서 제일 날아다니는 것 중에 어려운 게 아파치 조종이 제일 어렵대요. 그래서 제가 이게 나는 비행기가 어렵다. 저 747 이런 게 어렵지 했는데 그게 아니고 거꾸로더라고요. 어쨌든 이 헬기가 이게 상당히 이게 정교해가지고 어렵대요. 그래서 이 개발 역사도 봐도 비행기가 먼저 개발되고 나서 30년 뒤에야 이렇게 헬기가 개발되는데, 근데 헬기가 개발될 때 제일 먼저 어떤 목적을 가지고 개발됐냐면 구조하는 목적. 이 헬기의 특성이 구조에 아주 적합한 이 기계거든요. 헬기는 수직으로 이렇게 그 자리에서 이렇게 쭉 내려갔다가 쭉 올라올 수도 있고, 또 필요하면 hovering이라고 가만히 서 있을 수도 있고, 비행기는 그렇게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구조할 때는 가장 활주로도 필요 없어요. 헬기는 그냥 잔디밭이건 골프장이건 운동장이건 밑에 스키대에 이렇게 스키 달면은 스키장이건 밑에 이렇게 부표 같은 거 달면 또 바다건 호수건 아무데나 이렇게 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헬기는 구조에 아주 적합한 그런 비행기인데, 그랜드 캐년 같이 깊이가 한 2000m 되는 깊은 계곡 밑에서 어떤 사고가 벌어지고 사건이 벌어지면 이거를 구조하는 것이 난감하잖아요. 저런 그 2000m 절벽은 유능한 등산가도 하루 종일 기어 올라와야 겨우 올라올 정도니까 아픈 환자 끌고 올라올 수가 없는 거지. 그렇다고 저 밑에 콜로라도 강을 <laughs> 가서 평지를 가려면 수백 킬로를 가야 그 평지가 나타나니까, 이게 일단 저런 깊은 계곡에서 뭐가 일이 벌어지면 정말 건져내는 것이 불가능하다시피 하는데, 그런데 헬리콥터는 그냥 쑥 내려갔다가 그냥 몇 분 동안 쑥 올라오는 거예요. 저도 예전에 그 그랜드 캐년 가서 헬리콥터 한번 타봤는데, 와, 이게 막 오금이 저리더라고요. 쑥 내려갔다가 쑥.
헬기는 2000m 깊은 계곡도 내려왔다가 이렇게 건지죠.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시는 방법이 그런 거죠. 인간적으로 볼 땐 상황이 절경이라 구원의 가능성이 전혀 보이지 않고 절망적인 상황인데, 하나님이 그러한 깊은 절망적인 수렁에 있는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건져 올리시고 끌어내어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반석에 안전하게 세우신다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인생 살아가시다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만나고 수렁에 깊이 빠진 것과 같은 허우적거리는 때를 만났을 때에 그러한 때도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셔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그 깊은 수렁에서 이렇게 건져내어 주시고 단단한 반석에 이렇게 세워주시는 은혜를 받으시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다 보면 정말 깊은 수렁에 빠질 때가 있어요. 생각지도 못한 일들을 만나고 정말 절망적인 때를 만나는데, 그러한 때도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 세 번째로 하나님이 기적으로 우리를 이렇게 건져주시면서 우리를 향한 주의 생각들을 이루어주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40편 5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 없나이다. 내가 널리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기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구하시면서 우리를 향한 주의 생각들을 이루어주신다. 우리를 향한 주의 생각들을 이루어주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베드로의 본래 직업이 어부잖아요. 고기잡이 전문가인데, 근데 이 베드로가 고기잡이 전문가가 고기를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다가 올리고 그물을 내렸다가 올리고 했는데 새벽에 일어날 때까지 한 마리도 못 잡는 그러한 일을 당했었잖아요. 나름 고기잡이 전문가인데 명색이 평생을 거기서 살던 사람인데, 그런데 그런 베드로 앞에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깊은 물에 가서 그물을 내려라 이렇게 하시니까 베드로가 그래도 착한 베드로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부의 내 전문성으로 볼 때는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고기들이 먹이가 많은 물 가장자리에 이렇게 있지 저 깊은데 있을 수가 없는데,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말씀을 믿고 가가지고 내렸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이렇게 잡았다고 성경이 말하죠. 우리 누가복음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5장 5절 6절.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니라. 베드로의 전문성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이렇게 일이 벌어졌다는 것을 말하고 있죠.
우리가 살다 보면 전문가들, 세상의 전문가들도 상상하고 생각지도 못한 일들을 만날 때가 많죠. 그래서 정말 우리 인생이 예측 불가능한 인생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요즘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가요, 재미있는 책이 있는데 일에 관한 9가지 거짓말 뭐 이런 책인데요. 저 책을 영국 분들이 썼는데 갤럽이라는 연구하는 데 있잖아요. 통계. 그러니까 오래 일하신 분들이 사람들이 흔히 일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이 생각들이 있는데 그게 오류를 진실로 아는 것들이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정리해서 9가지 정리를 이렇게 했는데 그 중에 두 번째가 뭐냐면 재미있어요. 최고의 계획은 곧 성공이다. 계획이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플래닝이 중요하다는 말. 그래서 계획을 잘 세워야 성공한다. 이런 걸 사람들이 아주 철두철미하게 신뢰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이분들이 이제 입증을 했는데요. 연구를 해서. 그래서 계획을 중요시해가지고 사람들이 계획하지 않는 것은 실패를 계획하는 것이다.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만큼 계획을 중요시해서 사람들은 2020년 장기계획, 2000년 밀레니엄 열릴 때 20년으로 이렇게 장기 계획도 세우고, 무슨 무슨 5개년 계획해서 중기 계획도 세우고, 연간 계획, 분기 계획, 월 계획 해가지고 조직마다 그런 계획들을 막 하는데, 우리가 계획 속에 살잖아요. 학교건, 교회, 심지어 교회까지도. 그런데 이분들이 보니까 이게 아니라는 거죠. 옛날 시대는 통했대요. 옛날 시대는. 옛날 시대는 나름대로 이렇게 좀 계획 세우는 게 뭔가 통하는 게 있었는데 지금 시대는 이게 전혀 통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지금은 변화의 속도가 너무 빨라서 11월 달에 내년도 계획을 이렇게 딱 세워놓으면 한 달쯤 지나서 12월만 돼도 상황이 막 변해가지고 내년도 계획된 그 1년 계획이 싹 뭉그러지는 거예요. 싹 덮어버리는 거예요. 환경. 그래서 무의미해지는 거예요. 무용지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이 계획 세우는 게 헛수고고 시간 낭비고 에너지 낭비라는 걸 이분들이 이제 입증을 하고, 여기 많은 사례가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 이제 저 미군 중동지역 사령관 했던 사람 쓴 책을 여기서 많이 인용을 하는데요. 저분들이 미국이 최첨단 군대잖아요. 그래서 중동에 가서 이렇게 이제 요즘 전쟁은 반군들 상대로 하는 전쟁입니다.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고 막 테러 같은 게 빈발한 그런 전쟁인데 예측 불가능한 그런 상황을 전쟁하는 시대인데, 그런데 옛날식으로 이 사람들이 처음에는 가가지고 최첨단 인공위성, 정찰기 드론 이용해서 정보를 탁 수집해가지고 사령부에서 그 전문가들이 쫙 계획을 치밀하게 세워서 산하 부대에 탁탁탁탁 지시를 해서 그래서 부대가 출동하고 이렇게 작전을 했는데 가보니까 반군이 없는 거야. <laughs> 계획 세워서 갔는데.
그리고 저기는 없는 줄 알고 이렇게 보냈는데 습격당하고 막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도대체가 뭐가 뒤죽박죽이 뭔가 좀 이게 아닌 것 같다 해가지고 저 사람이 장군이 우리 바꿔보자. 계획 세우는 거 없애버리고 사령부는 그냥 실시간으로 정보 들어오면 산하부대에 정보만 전파해. 인공위성 정보 오면 네가 뭐 어떻게 할 생각 말고 그냥 그대로 보내주고 뭔가 이렇게 드론이 정보 보내주면 그래서 사령부는 그냥 정보 오면 그냥 전달해주는 역할만, 지휘관은 그런 역할하고 실행하는 거는 밑에서 알아서 각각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알아서 실시간 대응하도록 해라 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 전에 한 달에 이 반군 한 12건 내에서 18건 정도 이렇게 작전이 전개되던 게 이걸 바꿔버리니까 300건씩, 300건씩. 이게 뭐 12개가 300이 되니까 어마어마한 숫자. 그래서 이분이 책도 많이 쓰고 퇴역하셨지만 근데 시대가 그렇다는 거예요. 계획 세우고 뭐 하려고 하면 이미 늦다는 거죠. 그리고 계획대로 안 된다고 사람들이 막 실망하고. 우리 인생이 그렇잖아요. 내가 계획을 세우고 우리 자식들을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유치원은 어디 보내고 초등학교는 어디 보내고 중학교는 어디 보내고 고등학교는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대치키즈라고 하잖아요. 쫙 유치원 때부터 쫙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서 어떻게 되겠거니. 부모들이 그렇게 계획을 세우는데 그게 다 말짱. <laughs> 이제는 시대가 의미 없는 시대가, 지난주에 AI도 얘기했지만 그런 시대가 됐다는 같은 맥락이거든요. 근데 사실 성경을 보면 이미 그래요. 성경에 나온 사람들이 보면 다 그렇잖아요. 요셉이가 자기가 구덩이에 빠질 줄 계획했어요. 보디발 집에 팔려갈 거 계획했어요. 감옥 속에 들어갈지 계획했어요. 계획대로 되지 않은 거예요, 인생이. 근데 요셉의 훌륭한 점은 이미 이 요즘 시대 걸 그분은 터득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내 생각대로 안 되고 계획대로 안 돼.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져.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요셉이 어떻게 생각하면 하나님과 계속 정보를 주고받는 거야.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러면서 그 상황에서 대응을 한 거야. 내가 구덩이에 있을 때는 구덩이에 있는 대로, 보디발 집에서 하인이 됐을 때는 그 역할대로, 감옥에 있을 때는 죄수의 역할대로, 자기에게 주어진 상황, 그 상황에서 하나님이 나에 대한 계획이 있으시구나, 하나님이 나에 대한 생각이 있으시구나 것을 신뢰하면서 그 상황에서 대응을 한 거예요. 대응하고 대응하고. 그랬더니 나중에 보니까 자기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는 것을 경험했던 거죠. 성경을 보면 항상 성경의 인물들이 그렇게 살아갔던 것을 알 수 있는데 다윗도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죠. 하나님이 기적적인 방법으로, 세상의 전문가들도 예측하지 못한 기적적인 방법으로 나를 구원하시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생각을 이루어 가시구나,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 살아가다 보면 우리 계획대로 안 되고 생각대로 안 되는 게 너무나 많잖아요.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되고 자포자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그런 상황을 만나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시면 하나님이 기적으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들을 이루신다는 것을 믿고 그 은혜를 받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우리를 늘 실망시키는 일이 많고 절망시키는 일이 많죠. 그래서 우리가 절망에 빠질 때가 많은데 하나님은 절망을 소망으로 바꿔주신 하나님이시다. 이걸 분명하게 믿으시면서 여러분과 제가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우리 인생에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만나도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은혜를 받는 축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인생 살아가다 보면 기가 막힐 구덩이에 빠져가지고 허우적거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절망 가운데 소망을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고 살아가도록 해달라고 우리 한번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